안녕하세요. 저는 김연우입니다. 오늘 친구들에게 소개할 책은 푸른 사자 와니니입니다. 제가 이 책을 고른 이유는 이 책이 제가 읽은 책 중에서 가장 감동적이었기 때문입니다. 이 책의 줄거리는 주인공 와니니가 사자 무리를 떠나게 되어 떠돌이 사자들의 무리에 끼게 되고 이 떠돌이 사자들과 함께 사냥도 하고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. 하지만 힘든 일과 위험한 일 때문에 때로는 힘이 들어 무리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. 그런 과정 속에서 점점 늠, 늠름한 사자가 되어갑니다. 이 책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은 와니니가 억울한 일로 무리기, 무리를 떠나게 되는 부분입니다. 제 생각에는 와니니에게 잘못이 없는 것 같은데 사자의 세계에서는 냉정하게 와니니에게 무리를 떠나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 슬프고 화가 났기 때문입니다. 이 책에 대한 생, 생각은 처음에는 어리고 서툴더라도 경험이 쌓이고 시간이 흐르면 나중에는 훨씬 더 훌륭하고 멋지게 자랄, 자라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책에 대한 저의 점수는 최대 별 다섯 개 중 별 네 개입니다. 이 책은 자신감이 없는 친구들에게 추천합니다. 안녕!